안녕하세요, 돼지핑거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시리즈 이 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탄과 이 탄 첫 번째 미니카입니다. 네, 악당 시리즈의 첫 번째 미니카. 네, 근데 악당 시리즈라 해서 네, 못생기게 만들 수는 없죠. 엄청나게 멋지게 만들어놨습니다. 짠! 멋지죠? 네, 무기가 앞에 달려 있고요. 옆에 빨리 도망갈 수 있는 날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악당 미니카의 리더입니다. 리더. 악당 미니카의 리더. 그림자 도둑이라고 불리우는 쉐도우 디프입니다. 쉐도우 디프. 영어로 디프. 네, 발음이 잘 안되죠. <laughs> 네, 도둑이라는 얘기고요. 쉐도우 디프. 네, 그림자 도둑. 네, 미니카. 네, 악당 미니카의 리더입니다. 리더. 리더인 그림자 도둑 쉐도우 디프 미니카를 저와 함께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만들기 전에 저번 주 공개했던 미니카 성공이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여기 댓글 나가고 있고요. 네, 또한 편지 펜스로 맞춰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예, 별명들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디, 별명, 이름이 나가고 있으니 확인 한번 해보세요. 네, 제가 빠진 부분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다음 주에 다시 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리더, 악당 미니카의 리더. 네, 멋지죠? 도둑 미니카 어려워요. 어려우니까 잘 따라오셔야 돼요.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종이는 검은색 두 장이고요. 네, 간단하죠. 그러면 첫 번째부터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를 접어주시고요. 네, 엄청 어려우니까 여러분 잘 따라와 주세요. 네, 네모를 또 접어보겠습니다. 신중하게 접어주세요. 펼쳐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세모를 접어주세요. 세모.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네. 그런 다음에 색종이를 아래쪽으로 보게끔 만들어주시고 세모를 접겠습니다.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접겠습니다. 펼치고 뒤집어서 이쪽도 접어볼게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시고요. 자, 다 접었죠? 그러면 안 접은 쪽으로 세모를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여기서 똑같이 세모를 접어보겠습니다. 해당 미니카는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 잘 따라와 주셔야 돼요. 반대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니 여러분 그 점 참고해서 네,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펼치고 뒤집어서 이쪽도 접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로 마지막으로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네, 모든 부분이 다 접힌 걸로 보입니다. 가운데를 눌러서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사각주머니 이렇게 네, 여기 이 부분 보이죠? 이 부분까지 종이를 올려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내려주시고요. 뒤집어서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열어서 이쪽, 이쪽 해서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되셨나요? 네, 쉬운 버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해보세요. 자, 한 장을 올리고 네, 옆으로 두고요. 세모를 위로 아래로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이렇게 펼쳐서 가운데를 오므려 주시고 쭉쭉쭉쭉 위로 아래로 한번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마찬가지로 색종이를 올리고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위로 아래로 접어주세요. 위로 아래로.
이렇게 펼쳐서 여기 부분 오므려 주시고 쭉쭉쭉쭉 아래로 위로 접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한 장씩, 네, 한 장씩 넘겨줍니다. 바닥을 놓고요. 네, 바닥을 놓았으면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세모를 접어줄게요. 세모. 바닥이 잘 안 나졌네요. 네, 세모를 접겠습니다. 세모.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쉽죠? 네, 여기까지는 쉬워요. 자, 뒤집어서 이렇게 위치를 바꾸고요. 요 위 부분을 여기까지 첫 번째로 올려주시고 이 선이 가운데 가도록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양쪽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셨나요? 펼쳐서 이 색종이를 끝까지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자, 그러면 아까 접은 부분 있죠? 접은 부분이 자연스럽게 이쪽 부분은 접은 부분이 선이 있을 거예요. 선, 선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로 여기 접힌 부분 살짝 보일 거예요. 살짝, 살짝 보이는데 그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아까 접은 부분이랑 똑같이 접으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아까 선을, 이 선을 만들기 위해서 네, 먼저 한번 접어 놓은 겁니다. 자, 뒤집어 주시고요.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 되셨죠? 자, 요 선, 요 선을 중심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내려주시면 이렇게 선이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를 모아서 쭉쭉쭉쭉 올려주시고, 네, 앞쪽이 이렇게 뾰족하게 나타나죠? 그러면 가운데를 살짝 벌려서 네, 내려줍니다. 내려주면 이런 모양이 나타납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사이 부분을 위로 이렇게 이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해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 부분을 이 사이로 쏙 들어가게 해주세요. 네, 양쪽이 안쪽으로 들어갔죠. 그런 다음에 앞쪽을 이렇게 들어간 거 확인하시고요. 앞쪽을 최대한 이렇게 올려주세요. 뾰족하게. 이렇게 됐을 겁니다. 이렇게 이쪽 한번, 반대쪽 한번 이렇게 뾰족하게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선 보이시죠? 이 선을 중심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자, 살짝 펼쳐서 맨 앞쪽에 있는 부분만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원래대로 접으시면 이 안에 살짝 넣으시면 네, 이렇게 앞에 무기가 완성이 됩니다. 무기가 완성이 됐죠. 여러분, 아쉽지만 열심히 만들었지만 이 부분을 쭉 풀겠습니다. 네, 이 부분을 나중에 접으면 접기 힘들어서 먼저 접어 놓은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이쪽 잘 보세요. 이쪽도 이렇게 펼칠 거예요. 펼치고 이 색종이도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놔둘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자, 보셔야 돼요. 여기 선이 보이시죠? 선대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선대로 안쪽으로 이렇게.
그런 다음에 넘겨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쪽을 펼치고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한쪽을 펼쳐서 이쪽으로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이렇게. 아까 접은 요 선 있죠? 요 선대로 색종이를 접어주세요. 이제 접을 때 여기까지 같이 이렇게 같이 올 겁니다. 네, 이게 중요해요. 같이 오는 거. 같이 오는 부분 이제부터 잘 보셔야 돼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 끝에 부분을 요 끝에 부분으로 옮길 건데 살짝 들어서 네, 이렇게 끝에 맞추고 여기를 이렇게 꾹꾹 눌러줄 거예요. 그리고 살짝 세워보세요. 동그랗게 됐죠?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자, 요 끝, 이 끝이 있죠? 끝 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 뾰족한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감싸 주세요. 앞쪽을 감싸서, 감쌌나요? 감싸서 한쪽으로 이렇게 같이 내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 날카로운 부분이 뭔가에 쌓인, 쌓이듯이 이렇게 감싸질 겁니다. 네, 살짝 여기가 구겨졌죠? 안쪽이 이렇게 선이 나와 있죠? 자, 이러면 됩니다. 이 부분이 참 어려워요. 한 번 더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선대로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이 뾰족한 부분이 이쪽으로 올 수 있게 이 안쪽까지 이렇게 해서 이 끝에 부분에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최대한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살짝 세워서 이 끝에 부분을 뾰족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만든 다음에 그 사이를 살짝 눌러서 눌러서 네, 이 부분을 이 부분을 감싸주세요.
이렇게 감싸주세요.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오죠? 자, 이러면 됩니다. 양쪽이 살짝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 어렵죠? 네, 어려워요. 한, 한번 이렇게 내려주시면 네, 잘 접힙니다. 양쪽이 그래서 살짝 이렇게 네, 하늘로 올라와 있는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이 부분이 참 어려워요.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되셨나요? 자, 그럼 마무리 지어볼게요. 여기까지 안쪽으로 요 사이로 넣어주시고 윗부분, 윗부분을 원상태로 네, 접어주세요. 이렇게 요 위에 부분을 앞쪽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요 사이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앞에 무기가 달리고 뒤에 이렇게 날개처럼 달린 네, 몸통이 완성이 됩니다. 바닥에 한번 놓아볼까요? 정말 어려워요. 여러분 성공하셨나요? 네. 저를 많이 보신 분들은 성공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두 번째 장 시작해 볼게요. 두 번째 장도 쉽지 않아요. 접어볼게요. 네모를 접고 또 네모를 접어보세요. 이번 미니카는 여러분 많이들 실패할 것 같아요. 아마 가지고 가시면 네, 접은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저도 어려웠으니까요. 네. 펼쳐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놔두시고 가운데까지 세모를 접어보겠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로 세모를 접겠습니다. 아이고, 뒤집어서 가운데서까지 네모를 접어주세요. 반대도 동일하게 접어주세요.
자, 요렇게, 요렇게 접을 건데 뒤집어서 접을 겁니다. 뒤집어서 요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요렇게 접어주세요. 펼쳐서 여기 있는 네모의 반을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가운데를 모아서 모아서 쭉쭉쭉 올려주시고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접어주세요. 가운데에 와서 손가락을 넣고 가운데를 열면 이렇게 세모가 완성이 됩니다. 가운데 선이 있죠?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뒤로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네, 이렇게 되면 앞쪽은 끝입니다. 뒤쪽 한번 접어볼까요? 뒤쪽도 이렇게 이렇게 접겠습니다. 뒤쪽이 좀 어려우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자, 펼쳐서 가운데를 오므려서 쭉쭉쭉 올려주시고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접어주세요. 가운데를 놔두고 가운데를 손을 넣어서 네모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가, 조금 올리겠습니다. 어려우니까 올렸겠죠? 자, 요 색종이를 위까지 잡아주세요. 가운데 있는 선을 중심으로 세모를 접을 거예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여기 이쪽을 거의 끝에까지 네, 이렇게 해서 밑에 쪽으로 네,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되셨나요? 네, 이런 모양이 됐으면 됩니다. 꾹꾹 손가락, 손으로 꾹꾹 눌러주신 다음에 펼쳐주세요. 자, 여기 선이 보이죠? 하나, 두 개의 선이 보여요. 여기를 이 안쪽으로 집어넣을 겁니다. 안쪽으로. 첫 번째 안쪽, 두 번째 바깥쪽으로. 네, 첫 번째는 안쪽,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었죠. 두 번째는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살짝 내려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결국 이 부분은 이 안쪽에, 이렇게 봤을 때 안쪽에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갔죠. 네. 자, 요 위에 있는 부분 안, 밑으로 내려서 다시 펼쳐주시고, 자, 오른쪽으로, 아, 왼쪽이죠. 오른쪽으로 펼쳐서 가운데 뾰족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쭉쭉쭉 올려주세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생겼네요. 뾰족한 부분이 생기면 됩니다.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옆으로 돌려서요. 요 끝에서 부분부터 시작해서 한 요 반쯤까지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네, 이쪽도 마찬가지. 해당 색종이가 엄청 두꺼우니까 네, 잘 접어주세요. 이렇게. 네, 살짝 이렇게 세워주면 됩니다. 마무리 접을까요? 이 색종이를 뒤집어서 가운데까지. 반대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앞쪽을 이렇게.
그런 다음에 두 번째가 완성이 됐으면 첫 번째랑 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합. 네, 결합은 가장 쉬워요. 네, 이 사이에 쑥 하고 집어넣고요. 요 사이로 끝까지 올려줍니다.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딱 가운데 올 수 있게끔 해주시고 뒤쪽으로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안쪽으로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쪽, 이쪽 부분을 살짝 들어서 올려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되면 네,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쉐도우 디프 미니카. 네, 쉐도우 디프 위, 위에서 보면 이렇게 엄청 멋지게 생겼죠. 무기가 이렇게 달리고 뿔이 이렇게 달린 쉐도우 디프 미니카. 옆으로 봤을 때도 멋진 미니카가 됐습니다. 여러분 다들 성공하셨나요? 네, 아마 이걸 가져가면 정말 멋진 미니카라고 자랑할 수 있을 겁니다. 어려워서 많은 사람들이 접을 수가 없을 거예요. 여러분 해당 미니카를 접고 뭐 에피소드나 뭐 조비 접는데 힘든 점들, 네, 재미난 이야기가 있으면 네, 당연히 해당 미니카 관련이에요. 네, 재미난 미니, 재미난 얘기가 있으면 다음번, 다음번이 아니라 다다음번, 다음, 다음 주, 예, 그 사연을 한번 소개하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소개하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돼지핑거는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 안녕.